드디어 떠난다! 해외여행! 드디어 내가 왔다! 제주도! 다들 놀러가는데 집에만 있을 거야? 지금 생동성 임상시험 참여하고 참여비 받으러 가자! 안녕하세요. 참여비를 받을 수 있는 생동성 임상시험이 모두 모인 곳 메디이십오입니다. 삼십 초면 온라인 접수 완료! 간편 가입 후 마음에 드는 시험을 골라 신청하면 끝! 참가비도 걱정 말아요. 메디이십오에서는 참가비가 영 원! 전문 의료기관과 함께 모든 시험 과정이 안전하게 진행되니 나의 일정과 맞는 시험으로 안심하고 지원해주세요. 친구와 함께 신청도 가능하니 함께 참여하면 더 좋겠죠? 참여하고 싶으신 시험은 찾으셨나요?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를 누르시면 더욱 빠르게 지원이 가능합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메디25 홈페이지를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메디이십오였습니다.